덥다 더워. 더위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여름의 도시 대구.
강렬한 햇살 아래 보이는 이 조형물들 보이시나요? 실제로 이 계란 후라이가 익을 만큼 이 대구의 폭염을 증명하는 조형물들인데요. 얼마 전에 대구에서 열린 바나나 때문에 더 대프리카를 경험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대프리카에서 즐기는 열대 과일들 지금 함께 하시죠.
진짜 아프리카인들도 두려워한다는 대구의 더위. 문채영 리포터와 함께 열대 과일로 날려보는 건 어떨까? 보고 먹고 만드는 것까지 열대과일 제대로 즐기기 지금 바로 시작된다. 열대과일을 즐기기 위한 첫 번째 코스, 푸른 나무들이 우거진 수목원을 찾았는데 이곳에 열대과일이?
여러분, 이 초록한 나무들 보니까 시원하시죠? 그런데 더운 나라에서만 열린다는 이 열대 과일이 이곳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아니, 아무리 대구가 대프리카, 대프리카라고 해도 도심에서 열대과일이 열린다니 과연 이게 사실일까요?
사실인지 아닌지 주변 수색에 나선 문채영 리포터. 이 넓이 넓은 수목원에서 오라, 수상한 건물 발견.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정말 있네요. 저기!
신봤다. 아니지, 바나나 봤다.
제가 대구에서 이렇게 열대과일 열린 거 처음 봤거든요. 엄청 신기해요. 어떻게 이곳에서 열대과일이 자랄 수 있는 건가요?
사시사철 26도에서 28도 정도의 적정한 온도를 유지시켜주고 적정한 습도 그리고 충분한 수분 공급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열대과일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열대과일로 바나나를 찾았는데 바나나 말고 또 다른 과일들이 있나요?
네, 물론이죠. 지금 저희 열대과일 안에는 총 60종의 열대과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올해 5월 새롭게 단장한 수목원 속 열대과일원. 더운 나라에서 자라는 난대식물과 열대과일이 자라고 있는 공간으로 발길이 닿는 곳곳에 우리나라에선 좀처럼 볼 수 없는 이색 과일들을 볼 수 있다. 이미 열대과일 매력에 푹 빠진 문채영 리포터.
와, 완전 신기해요. 어? 선생님, 저거 한라봉 아니에요, 이거?
아, 한라봉 같죠?
응, 한라봉인데?
한라봉은 아니고요. 여름에 열리는 귤이라고 하여 하귤입니다.
아니, 원래 귤이 겨울에 나는 거 아니에요?
예, 이 하귤은 좀 특이하게도 봄부터 열리기 시작해서 여름에 돼서 수확하는 귤이고요. 신맛이 강하다 보니까 임산부들이 청을 담아서 음료로서 많이 섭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과일을 보기 위해 시민들의 발길도 끊이질 않는데 그 색다른 모습에 기념 촬영은 필수.
도심 속에서 열대과일 보시니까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저도 정말 대구에서 이렇게 열대 과일이 열리는 걸 정말 처음 봤습니다.
이게 핑크 바나나를 너무 탐스럽게 열려서 먹어보고 싶네요.
색으로 먼저 눈길을 사로잡고 익기도 전에 벌써 향으로 그 존재감을 보이는 과일들까지 열대 과일의 매력을 마음껏 느껴볼 수 있는 수목원이다.
이렇게 작은 공간에 이렇게 많은 과일들이 있네요.
아, 예, 그렇죠.
저거 정말 맛있게 익었다. 파인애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저거 먹으면 안 돼요?
파인애플 포함한 모든 과일들은 관상용이다 보니까 드실 수는 없습니다. 대신 제가 시원하고 맛있는 파인애플을 먹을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어디 어디? 감독님, 따라오세요.
특급 정보를 가지고 문채영 리포터가 찾은 곳은 한 카페. 더위를 식히러 온 손님들로 북적북적. 근데 파인애플은 대체 어디에?
보자. 어? 수박은 있고. 사장님.
보세요.
네, 여기 오면 시원한 파인애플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파인애플은 도대체 어디 있어요?
잘 찾아오셨고요. 저기 앉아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고로 맛있는 거 주는 사람 말은 잘 들어야 돼요. 그 사이 사장님은 파인애플을 파내기 시작하는데 텅 빈 파인애플 속에 얼음, 아이스크림, 그리고 파인애플을 넣어 다시 속을 꽉꽉 채워준다.
파인애플 빙수 나왔습니다.
와, 엄청난데요?
채영 리포터도 깜짝 놀라게 한 비주얼. 한가득 쌓여있는 파인애플에 벌써 침이 입안에 고인다고요.
제가 원래 과일 빙수 좋아해서 많이 먹어봤는데 이렇게 통째로 나오는 거 처음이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게 되셨어요?
기존에 메론 빙수랑 수박 빙수를 만들어 보다가요. 열대 과일 중에 뭐가 있으면 괜찮을까 싶어서 생각해 보다가 파인애플 빙수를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비주얼도 괜찮고 맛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노랑노랑 너무 맛있겠어요.
본격적으로 시작된 파인애플 먹방 시간. 먹고 또 먹었더니 감춰졌던 달콤한 속살이 그 모습을 서서히 드러내고,
파인애플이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위쪽 파인애플을 다 먹고 나니까 아래쪽에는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숨어 있네요. 이 상큼한 파인애플을 먹고 이 달콤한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 있죠?
어머, 그 많은 파인애플 하나하나 채영 리포터 다 먹은 거예요? 헉, 꿀맛도 이보다 달콤할 순 없다. 우린 한 입도 안 주고 너무해. 응? 너무해.
아, 배불러. 오늘 정말 제대로 열대과일 먹어봤는데요. 아, 저 혼자 먹기 좀 미안한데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다 먹고 나니 우리 생각나나 보네요. 자, 그렇다면 다음 장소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대구에서 열대과일 즐기기 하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혹시 열대과일로 만들 수 있는 게 있나요?
열대과일인 패션후르츠를 이용한 과일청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의 과일청 재료는 100가지 향이 난다고 해서 백향과라고도 불리는 패션후르츠. 비타민은 물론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다.
패션후르츠는 열대과일인데요. 석류보다 에스트로겐 함량이 5배 이상 많이 들어있고 여자분들한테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과일의 여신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맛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 이거 맛볼 수 있을까요? 우와, 겉은 빨간데 안은 노랗네요. 왠지 맛있을 것 같아요. 요플레 같기도 하고.
아우, 이거 뭐예요? 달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셔요?
과일 자체가 신맛이 강하기 때문에 수제청으로 만들면 훨씬 더 달콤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으세요.
패션 후르츠를 반으로 잘라 과육을 잘 빼내고 그 양의 1대1 비율로 설탕을 넣어주는데, 설탕 알갱이가 남지 않게 잘 저어준 후 깨끗하게 살균한 병에 넣으면 간단하게 완성.
짜잔! 벌써 다 만들었어요. 엄청 간단하네요.
간단하죠. 누구나 집에서 쉽게 만드실 수 있고요. 냉장 보관하시면 3개월 동안 맛있게 즐기실 수 있으세요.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혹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패션후르츠청을 탄산수에 넣어서 에이드로 즐기거나 우유에 넣어서 라떼로 즐기거나 요거트에 넣어서 즐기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드셔보시겠어요?
향긋해요. 알맹이도 씹히고 상큼하고 달콤한 게 비타민 충전 팍팍 되는 것 같아요. 올여름 뭔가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쌤도 한잔 하시죠. 짠!
함께 나눌 수 있어 더 맛있는 열대 과일 청에이드.
뜨거운 여름 대구에서 열대과일 마음껏 즐겨보세요.
열대 과일을 찾아 나선 오늘, 시각, 후각, 미각 다양한 감각을 깨워준 색다른 경험. 대프리카에서 열대 과일로 올여름 더위를 잊어보는 건 어떨까요?
We're going where the sea is blue. We've seen it.